주한씨, 선물 여기 있어요. 이불 확 들어봐. 이불 확 들어봐. 헉, 그거 선물이야. 엄마 선물. 선물이야. 확 들어봐, 주한아. 헉, 뭐지? 이거 선물. 아, 이불 확 들어봐. 뒤로 가야지, 주한이가. 뒤로 쭉 가야지. <gasps> 헉, 우와! 선물! 우와, 선물! 그거 선물이야, 주한아. 선물. 자석이래. 자석. 자석. 우와. 멋쟁이 선물이네. 주한아. 우와. 이거 이렇게 떼는 거래. 뗐다가 붙였다가. 어? 이거 다 뗐다가 붙였다가 하는 거래. 퍼즐 자석도 있어요. 우와, 좋겠다. 우와. 든든히 신나요? 든든히 신나요? 응, 든든히 신나요? 붙여. 오, 아울. 부엉이. 부엉이. 이렇게 붙이는 거지? 옳지.